안녕하세요. 건강설명서입니다. 요즘 같은 100세 시대의 노년은 우리의 삶에서 중요한 시기입니다. 그러나 노년에는 인지기능의 저하, 스트레스 증가, 대사질환 위험 등 다양한 건강 문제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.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고 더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을 보내기 위해 이노시톨을 고려해보세요. 이노시톨은 비타민 B그룹에 속하는 하나의 화합물로 가당포도당이라고도 불립니다. 이노시톨은 천연으로 식품에 존재하며 우리 몸에서도 소량 생산됩니다. 또한 이노시톨은 신체의 다양한 기능을 지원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. 이노시톨을 섭취했을 때 어떤 건강 이점이 있는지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인지기능 개선인데요. 노년층에서는 인지기능이 저하되는 경향이 있습니다. 이노시톨은 뇌 기능을 지원하고 정상적인 뇌 활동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인지기능 개선과 관련하여 이노시톨은 주의력, 기억력, 학습 능력 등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다음은 스트레스 관리입니다. 노년층은 스트레스에 노출될 수 있으며 이로 인해 정서적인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이노시톨은 스트레스 반응을 완화하고 정서적인 안정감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. 이는 우울증과 불안 증상을 완화하고 긍정적인 정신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는 대사 및 혈당 조절입니다. 나이가 들면서 당뇨병이나 심혈관 질환과 같은 대사 질환이 위험이 증가할 수 있는데요. 이노시톨은 지방 대사를 조절하고 혈당을 안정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이는 혈당 조절에 도움을 주어 당뇨병 관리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마지막은 간 건강 지원입니다. 노년이 되면 신체 기능이 저하되며 간 기능도 같이 저하될 수 있는데요. 이노시톨은 간 기능을 개선하고 간 세포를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어요. 노년층에서 간 건강을 유지하는 데 이노시톨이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건강 이점들은 노년층에서 이노시톨을 섭취함으로써 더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을 보낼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. 그러나 이러한 건강 이점을 누리기 위해서는 적절한 이노시톨 제품을 선택하고 섭취하는 것이 중요한데요. 이노시톨 제품을 선택할 때 고려해야 할 몇 가지 기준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성분을 잘 확인해야 합니다. 구매하시려는 영양제의 성분을 잘 확인하시고 순수한 이노시톨이 포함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다른 첨가물의 함량 및 종류를 고려하세요. 이노시톨의 함량을 확인하셨다면 다음은 첨가된 이노시톨이 유기농 또는 천연 이노시톨인지 확인해 보세요. 무기축생물을 사용한 제품은 화학물질이나 유해물질의 함량이 낮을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제조업체의 신뢰성과 제품의 품질에 주목하세요. 신뢰할 수 있는 브랜드에서 만들어진 제품을 선택하시고 국제적인 품질 관리 시스템을 준수하는 제조업체를 선호하세요. 마지막으로 어떤 영양제이든 개인의 체질에 따라 부작용이 생길 수 있으니 의사나 영양 전문가와 상담하고 섭취하는 것이 더 건강한 일상을 유지하는 데 좋은 방법이 될 것입니다. 오늘은 이노시톨에 대하여 알아보았는데요. 노년은 젊음과는 다른 매력과 즐거움을 가지고 있습니다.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